여러분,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겪어봤을 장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특히 회복에 도움되는 음식들을 꼼꼼히 알아보면서 건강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게요. 갑자기 찾아오는 장염 정말 괴롭죠. 오늘은 제가 장염의 특효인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장염의 첫 번째 구원자는 바로 맑은 죽이에요. 수분 보충과 함께 부담 없는 영양 섭취가 가능하죠. 두 번째, 바나나. 펙틴 성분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 딱이에요. 으깨서 드시면 더 좋아요. 소화가 잘 되는 흰 쌀밥과 영양 만점 계란찜도 추천. 부드러운 음식으로 시작하는 게 포인트예요. 유산균이 풍부한 요구르트와 비타민이 풍부한 삶은 감자도 회복에 도움되는 필수템이에요. 하지만 기름진 음식, 매운 음식은 절대 안 돼요. 장을 더 자극할 수 있어요. 규칙적인 식사와 손 씻기만 잘해도 장염 예방할 수 있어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